시작.
영어, 중국어, 날개만들기. 어, 선생님, 저 얼굴 좀 부은 것 같지 않아요, 오늘?
응, 네. 어, 얼굴이 조금 부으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 제가 요즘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어.
응. 그래서 나는 너무 많이 먹는다. 이것을 중국어로 좀 배워보고 싶어요.
음. 아, 그럴까요? 그럼 제가 나는 많이 먹는다를 중국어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는 많이 먹는다. 그죠? 어, 제가 먼저 발음해 보겠습니다. 我吃的多。
我吃的多多多일성 그쵸?
네, 多일성입니다. 자, 발음 연습해 볼게요. 我吃的多。
我吃的多
어, 네, 다시 한 번 더. 我네, 我는 삼성이고 그 다음에 吃네, 일성인데 이제 吃 발음하실 때 혀를 말아주는 그쵸, 권설음.
我삼성 吃 일성 네. 권설음. 네. 네.
아, 잘하셨어요. 권설음.
吃的吃的네.
네. 吃혀를 약간 R 발음하듯이 말아주세요.
네.
吃吃아, 그 다음에 的는 음, 더 가볍게 吃的그 다음에 多多어, 多는 몇 성이죠?
吃吃的吃的吃的多多똑같이 일성.
그쵸, 일성입니다.
네, 네.
일성은 포인트가 좀 길게 끌어주시면 돼요.
네. 네.
多
선생님 그러면 多 자체가 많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많이 먹는다 할 때 很多 이렇게 돼요?
네. 아, 很多 하셔도 돼요.
아, 그렇구나.
네네. 어, 그럼 우리 很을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很多아, 네.
我吃的很多很多어, 很多 하게 되면 좀 강조가 되겠죠.
我吃的很多很多
나는 아주 좀 많이, 먹는다.
음, 많이 나보고 하는 말.
아, <laughs> 그렇죠. 그러면 이제 我를 했으니까 당신은 많이 먹는다.
음. 네.
당신은 많이 먹어요를.
선생님도 많이 드세요?
네, 저 요즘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아, 정말요?
식욕이 막.
그럼 당신도니까 도 어,
아, 당신도. 그럼 뭐를 넣으면 될까요?
예.
예.
예. 음.
당신은 중국어로 你 뒤에 也를 넣어서 한번 해볼게요.
你你也吃的多
多어, 你
你也吃的多 삼성 삼성 일성 일성.
음.
你也吃的多 오,
선생님 너무 중국어 잘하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같이 많이 연습해 주시고 이번엔 영어로 한번.
음. 음, 영어로 나는 많이 먹는다.
나는
나는 I 먹는다.
I
Eat.
eat.
또 다른 동사도 있어요. Have.
아, 맞아요.
Have.
아, have.
Have는 가지다 아니면 먹다 뜻을 두 개 가지고 있죠.
음.
있을 하면 그냥 먹다라는 뜻밖에 없고, 그죠?
어.
그래서 우리가 발음하기 쉽도록 I eat 해도 되고 I have 이렇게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have가 조금 eat은 딱 잘라지잖아요.
네.
그래서 have를 좀 많이 사용해지더라고요, 습관상.
네네. 음.
네.
아, have가 먹다라는 뜻도 있는군요.
네네, 네네.
아, 네.
I have, I eat
I have, I eat
too much.
too much.
Too much.
아.
매우 많이. Too 너무너무 많.
음.
어, 그러니까 too는 T O O는 그 많은 뜻인데 부정일 때만 사용되는 거예요.
네. 네. 음.
예를 들어서 나는 너무 행복하다, I too happy 이렇게 안 쓰거든요.
음,
I'm so happy 이렇게 so는 긍정일 때 사용되고 too는 조금 부정일 때 너무 많이 먹는 것이 좋은 건 아니잖아요.
So
그래서 I have too much 너무 많이, too 너무, much 많이.
네. Too 음.
나는 너무 많이 먹는다.
음.
I eat too much.
Much.
Have로 해보면요. I have too much. 우리가 중국어로 나 너도 많이 먹는다. 쌤도 많이 드신다 했잖아요.
네네, 맞아요.
그러면 너도 그러면 어 영어로 혹시 어떻게 할지 쌤 생각나세요?
또한 too?
또한
T O O two 아닌가요?
Too, too.
too가 너무 또 겹쳐 겹쳐지네요.
Too. 아, 그렇게 되면 좀 그거보다는 I also 이게 더 나아요.
아, also.
아, I also have too much.
아, 네. Have Too much.
나도 역시 많이 먹어. 괜찮아.
아, 괜찮아.
아, I also have too much. 나도 또한 많이 먹어. I also have too much. 영어로 먹다는 eat.
Eat.
또 다른 동사로 have. V가 B 발음이 돼. Have, have, have.
아, Have.
그죠?
네.
그러면 조금 빨리 해볼까요? 나는 너무 많이 먹는다. Have 동사를 한번 볼게요.
네.
시작. I have too much. 맛있어 보이나요?
네. 여기 찾으시고.
아,
너무 배고파요.
이 냄새가 솔솔 이렇게 들어오니까 배가 더 고파지는 것 같아요.
네. 선생님들도 뭔가 궁금하실 텐데 저희가 지금 피자를 먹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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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먹고 그래서 오늘은 어, 나는 피자를 먹고 있습니다.
피자를 먹고 있습니다.
이것을 중국어로 궁금해요.
아, 중국어로 해드릴게요.
음, 음, 배우고 싶어요. 네.
선생님들 너무 또 먹고 싶으셔가지고 너무 부러워하지 마세요. <laughs> 네, 나는 지금 피자를 먹고 있습니다.
음.
我正在吃比萨。
我正在吃比萨. 比萨가 피자구나.
네, 맞아요.
아, 比萨,比萨, 比萨.
比萨.
음.
자, 그러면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음. 네.
我正在吃比萨。
我正在吃比萨.
그죠?
오, 我正在吃比萨，吃 먹다.
我正在그죠?
어.
吃
正在 지금 현재.
그죠? 현재.
오케이, 오케이. 我正在吃比萨. 오케이. 오,
진짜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laughs> 정말요?
한번 드셔볼까요?
오, 맛있어 보이나요?
네. 여기 막 젖으시고.
아,
네, 그러면 제가 뜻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아, 네네. 음.
네, 我는 나, 그쵸, 나.
我는 나. 오케이. 어, 어.
나는 正在正在음, 하는
正在正在正이 건설인가요?
正, 네, 건설.
어, 어, 그러니까 正在오케이.
正在뭐뭐 하는 중이다.
중이다. 오케이.
그다음에
吃吃吃 먹다.
네, 吃는
네. 네.
比萨
비싸 비싸 비싸. 어.
피자.
피자 비싸 비싸. 음.
자, 한 번만 더 읽고 넘어갈게요.
네.
我正在吃比萨。
我正在吃比萨。
네.
배고파.
<laughs> 빨리 영어로 하고.
네. 어, It's English time. 어, 나는 피자를 먹고 있습니다. 나는 I.
I.
제가 我 할 뻔했어요.
아, 네.
我. <laughs> 영어로는 I입니다. 그죠? I 어렵죠?
네.
I 어렵죠?
I.
<laughs> 어, 비동 I에 맞는 현재 진행형 비동사는 am. 그죠? 오케이. I am.
I am.
I am.
I
아니면 줄여서 줄임말로 I'm.
I. 음, I am.
I am 또는 I'm.
I.
음, 먹다는 eat.
E.
근데 지금 먹고 있는 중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ing. 어, 그래서 진행형, 현재 진행형 eating, eating.
Eating. Eating.
I'm eating.
어, I'm eating.
I'm eating. 어. You are eating. <laughs> You are eating.
아.
오케이. 피자는 피자. 어, 중국어는 比萨.
比萨.
영어로는 피자.
어, 피자.
피자.
네.
I'm eating pizza.
I'm eating pizza.
어, now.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죠?
어, 네.
I'm eating pizza now.
I'm
eating pizza now. 오케이. I am eating pizza now.
I am eating pizza now.
와우, 날씨도 좋은데.
네.
선생님 길 보이세요?
길이.
걷기 참 좋다 그죠?
네.
산책하기에.
너무 산책하고 싶어요.
요즘, 음, 요즘 또 이렇게 포항에도 이렇게 맨발로 걷기 운동하는 사람 많던데.
아, 맨발 걷기.
네네.
우와. 그래서 저는 이 길을 보니까 너무 산책을 하고 싶어요.
어. 어, 어, 어. 그래서 어, 산책하자.
산책하자.
우리 산책하자.
아,
아, 산책하자를 중국어로 네, 좀 말씀해 주세요.
중국어로
네, 네.
잘 들어주세요. 我们散散步吧.
我们
네, 我们散散步吧.
我们산 두 번이에요?
네.
아, 散散步吧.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我们散散步吧.
我们散散步吧.
어, 잘하셨어요.
음.
한번 선생님도 따라해 보세요. 我们
我们我们
我们散散步吧.
散散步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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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뜻을 알려드리겠습니다. 我们我们네.
我们我们우리들 <laughs> 우리들 我们음.
우리들 <laughs> 우리들 우리들 네, 우리 그다음 散散步
散散步
네. 散散步
사사사 散散步<laughs> 사사사 散散步
사사사 아, 맞습니다. 사사사 네. 어, 그러면 여기서 자, 散步 단어가 나오는데요. 散步
산보.
산보.
오, 산보.
산보하다. 그래서 우리 걷다, 산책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어. 음. 중국어가 우리 음, 散步.
산보. 네. 아, 중국어가
중국어가 우리말 말이랑 발음이 비슷한데.
우리나라 그 네, 발음이 진짜 비슷한 게 많아요.
어, 어, 네, 그런 거 맞네. 예.
그래서 중국어 전혀 어렵지 않아요. <laughs> 네, 그래서 중국어도 많이 해주세요.
않아요. <laughs> 네.
네, 그래서 다시 해보면 散散步.
응. 散散. 근데 선생님 산책하다가 산보라고 했잖아요.
네, 네, 散 步.
근데 왜 아까 하실 때는 산보가 아니라 散散步 이렇게 하셨어요?
음. 네, 散을 두 번, 두 번 발음했죠.
네네.
그건 중국어에서는 이제 중국 사람들이 좀 그 같은 발음을 여러 번 하는 걸 좋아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음, 음,
어, 그래서 좀 강조도 되고 좀 부드러운 표현도 되게, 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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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다시 해볼게요. 我们散散步吧.
我们散散步吧.
자, 마지막에 吧는 무슨 뜻일까요?
바, Let's 가, 하자 하자 이런 뜻 아니에요.
吧. Let's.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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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맞습니다. 뭐, 뭐 하자, 이제 권유하는 의미가 돼요.
어,
吧가 있으면. 그래서, 어, 我们散散步吧.
어.
吧 하면,
그러면 밥 먹자 하면 吃吧 하면 돼요?
어, 맞아요.
吃吧.
어, 我们吃吧.
오, 我们吃吧.
吃饭吧.
어, 吃吃饭吧.
饭吧. 그렇죠. 我们走吧.
어, 吧吧.
이런 식으로.
我们走 吧.
어, 가자. 이런 어, 走.
가, 아, 가자. 맞아. 走吧. 오케이, 오케이.
어, 역시 하나를 알려주면 열을 깨치시는 우리 <laughs> 쑤 선생님. <laughs> 아, 네.
Thanks to you. 선생님 덕분에. <laughs> 이제는 영어 시간입니다. English time. 우리 오늘의 토픽은 우리 산책하자.
우리 산책하자.
뭘 보고?
와, 야, 아름다운 길이에요.
아, 탁 트인 길을 보니까 산책하자.
네, 산책하고 싶어요.
우리는 영어에서 뭐 뭐 합시다, 뭐 뭐 하자 할 때는 let's 많이 하죠.
Let's, let's, 아, let's get it, let's go.
Let's, let's 가자. Let's go, let's go.
<laughs> 네.
음.
그 다음, 그런데 오늘은 가는 게 아니죠. 여기서 뭐 해야 됩니까? 산책. 그럼 산책하다는 take a walk. Take a walk. Take 동사를 잘 사용해야 됩니다. Take를 음, 사용하는 동사는 샤워하다 그러면 take a shower. 또 뭘까? 뭐 있을까요? 나 이거 살래요. 이거 가질 거예요. Take this. I will take this one.
아, I will take this one.
이렇게. 어, 네네. Take 동사. 오늘은 take a walk.
Take a walk.
그런데 우리 한국 사람들이 L 발음, R 발음이 구분이 조금 힘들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W A L L K입니다.
네.
근데 L K인데 발음상에는 L이 없거든요.
네, L K. 어.
그래서 월, 리을 넣어주면 안 되고 walk, walk, work 하는 순간 걷는 것이 아니라 일하는 게 노동하는 것 되는 거죠.
음. 어. Walk. 일하다, 노동하는 게 되는 거구나.
Walk, not work.
Walk. 음.
그래서 take a walk 합시다.
네. Take a walk.
Let's 산책합시다.
Let's
Let's take a walk.
Let's take a walk.
Let's take a walk.
Okay.
Yeah.
Let's take a walk.
Let's take a walk. 오케이.
네.
네. 빨리 가야죠 이제 산보.
어, 네, 저 갑니다.
Let's take a walk.
아, 구호 외치고 가야 돼.
아, 구호 외치고 다시 와요. 아, 구호도 안 외치고 막 산보 가요. 시작.
영어,
중국어, 날개만들기.
빨리 갑시다.
갑시다.
Let's take a walk.
Let's take a walk. 선생님 중국말 해야지.
我们散散步。
아, 잘했다.